진드기 매개 감염병. 최선의 예방책은 물리지 않는 것. 진드기 매개 감염병 바로 알기. 진드기 매개 감염병이란 세균이나 바이러스에 감염된 진드기에 물려 발생하는 감염병입니다. 에스에프티에스의 경우 치명률이 높고 백신이나 치료제가 없기 때문에 야외 농작업이 많은 농업인뿐만 아니라 주말 농장, 등산을 하는 일반인도 감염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해요. 진드기 매개 감염병의 종류. 진드기 매개 감염병 예방수칙. 첫 번째, 피부를 노출하지 않는 작업복 입기. 긴 팔 상의와 긴 바지, 장갑과 장화를 착용해 피부 노출을 차단합니다. 이때 소매는 단단히 여미고 바지는 양말 안으로 집어넣어주세요. 두 번째, 진드기 기피제 사용하기. 기피제를 뿌리면 진드기 물림 예방에 도움을 줄 수 있어요. 세 번째, 풀밭, 풀숲은 피하기. 풀밭에 옷을 벗어두거나 그대로 앉지 마세요. 진드기가 많이 서식하는 풀숲, 덤불은 피해요. 네 번째, 귀가 후 씻고 빨래하기. 진드기에 물리지 않았는지 몸 구석구석을 확인해 깨끗이 씻고 작업복은 꼼꼼히 털어서 세탁하세요.
농작업 안전 실천 더 이상 늦출 수 없습니다.
지금부터! 가을철 진드기 감염병 예방의 최선은 물리지 않는 것. 안전한 농촌 일터 만들기, 우리 함께 실천해요.
진드기 매개 감염병 예방수칙 잊지 말고 안전하고 건강하게 농작업하세요. 이천시 농업기술센터.